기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사용하지는 않지만 버리기엔 아까운 물건들을 기증하면 장애를 가진 근로자가 깨끗이 닦고 가격표를 붙여 판매 가능한 상품으로 다시 태어납니다. 그리고 이 물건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저렴한 가격으로 판매되어 재사용됨으로써 환경에도 도움이 되는 자원순환 구조를 갖습니다.
또 제 물건도 여기 몇 개 있어요. 어떤 아주머니 또 사가시더라고요. <laughs> 보니까 되게 좋더라고요.
심심하고 살 거 있든 없든 우리 맨날 와, 맨날. 우린 중독됐어.
정말 친절해. 오면 항상 뭐 편하고.
많은 물건들을 한자리에서 볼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아요.
굿윌스토어는 장애인이 삶의 주인공이 되는 곳입니다. 기증물품 판매 수익금은 장애인 근로자의 월급이 되고 더 많은 장애인 근로자가 일할 수 있도록 일자리를 만드는 데 사용됩니다.
아빠, 엄마, 형, 저, 동생, 여행 아까 왔어요.
엄마한테 옷 한 벌 사드렸어요.
우리 가족이라 다 사주고 뭐 커피 사주고 해요.
엄청나게 태풍이 몰아치고 막 그런 때가 있었어요. 아, 오늘 같은 날은 봉사자들이 도저히 올 것 같지를 않다. 오전 10시가 되니까 거의 빠짐이 없이 다 오셨더라고요. 마음과 뜻을 다해서 헌신적으로 남을 섬기는 모습을 볼 때 그때마다 큰 보람을 느끼고 있는 것이죠.
다 읽은 책, 더 이상 맞지 않은 아이의 옷, 신발, 이사하면서 바꾸게 된 소형 가전 가구, 그릇. 기증은 기업만이 아니라 일반 시민 여러분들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.
우리의 삶이 정리되면 얼마나 많은 사람에게 기쁨과 행복을 줄 수 있는지 여러분들은 이 굿윌스토어 통해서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.